여러분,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얘들아 정의했어. 의미를 정했어. 그래서 요거 두 개가 같게 하는 어떤 알파 베타를 구해서 뺀 거의 절대값이 궁금하대. 그럼 자, 뭔 강아지 같은 소리가 해볼게. 얘들아, x 동글레미 동글레미 x는 뭐야? 앞에 거. 근데 앞에 거 뒤에 거 똑같잖아. 그냥 얘들아. 그럼 뭐야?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니까 뭐야? x 더하기 x 빼기 뒤에 거 x 이거야 얘들아. 그럼 몇이에요 이거? 이, 이엑스제곱 빼기 x 이렇게 된 거고요. 자, x 동그라미 삼은요? 여러분 이렇게 된 거예요. 자, 해볼게요. 앞에 거, 그 다음 뭐야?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빼기 뭐야? 뒤에 거 삼. 이렇게 쓴 거야 얘들아. 요거야. 쫄 필요 없지. 얘들아 하라는 대로 하면 됐던 거야. 이렇게 돼서 둘이 같다는데요 여러분? 나 이거 잘못했네 얘들아. 이거 이, 이, 어, 맞는데? 둘이 같다고 했죠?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요거가 요거죠. 자, 이사시킬게요. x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삼은 영 나온다. 맞습니까? 빼기 빼기. 그러므로 x는 삼 또는 일이죠. 그럼 둘이 빼고 절대값이니까 뭐예요 여러분? 여기는 삼 빼기 일 하면 되니까 이 번이 되겠다. 절대값이니까.